야 팀장! 야 팀장!
네, 대표님.
무슨 일이야? 왜 갑자기 정전이?
알아보는 중입니다. 일단 나가시죠.
어, 됐어. 난 여기서 기다릴 테니까 알아보고 빨리 조치해. 뭐야?
화재, 화재 경보기입니다. 무슨 일이 생긴 모양인데 일단 밖으로 대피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내 노트북부터 챙겨. 뭐야, 조심하지 않고.
죄송합니다.
어떻게 됐어? 괜찮아?
네.
어. 됐어, 나가봐.